목마른 사슴이 시내불을 찾듯이 멋진 이의 인생을 살고 싶어서 꿈마을을 찾아온 반짝이 웃음감사 장공희입니다. <웃음> 며칠 전에 딸내미하고 순두부 가게를 갔었어요. 순두부 집에 가니까 순두부는 당연히 뚝배기에 보글보글 끓여서 나오죠. 근데 밥이 그 돌솥밥도 나오더라고요. 음. 그 서빙하시는 분이 아, 돌솥밥이 나오기 때문에 한 15분 정도 지체가 됩니다. 기다리셔야 됩니다. 하더라고요. 근데 15분 동안 딸이면 그렇게 마주 앉아서 무드커니 앉아 있으려니까 대화도 하지만 주변 사람들 한번 이렇게 둘러보게 되더라고요. 근데 바로 옆 테이블에 어, 할머니 앉아 계시는데 한 70대 초반이나 중반 정도 그러니까 세분이 앉아 계시는데 너무 대조적인 거예요 그두 분은 큰언니 그리고 앞에 계신 앞에 앉아 계신 분은 막내 동생 외모는 그래요 근데 이렇게 말하는 그 어, 얘기가 제가 일부러 들으려고 해서 들은 게 아니라 바로 옆자리라 그 대화가 이렇게 들렸어요. 제 귀에 들어왔어요 근데 아, 예. 미숙이는 왜안 나왔다니? 어? 걔 어쩌고 이런거 하는 거 보니까 그세 분은 친구 사이인 거예요. 친구 사이인데 딱 이렇게 봤을 때 외모를 봤을 때두 분은 큰언니뻘. 앞에 앉은 한, 저하고 이렇게 딱 이렇게 앞으로 이렇게 대각선으로 보이는 그분은 막내동생. 근데 사람 자 이렇게 쳐다볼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들키면 또 서로 이러고 곤란하니까 제가 한두번 정도 이렇게 봤는데 머리끝부터 이렇게 보이는 거를 이렇게 싹 스캔을 했어요. <laughs> 대화 내용을 보니까 분명히 친구지간일 때 어쩌면 저렇게 큰언니와 막내동생 같을까 제가 세 가지를 발견을 했어요. 첫 번째는 입꼬리가 딱 올라간 거예요. 에이. 우리 입꼬리 한번 올려볼까요? 자 따라하세요. 미나리, 미나리, 깻꼬리꼬리 개구리 뒷다리, 개구리, 개구리 뒷다리. 네, 손도 같이 칩니다. 개구리 뒷다리. 어 너무 예쁘세요. 입꼬리로 올리면 눈썹도 올라가죠? 눈꼬리도 올라가죠? 방대도 올라가죠? 다 올라갑니다. 쭉축 쳐진 근육들이 다 올라갑니다. 올라간 거예요. 그분은 그리고 두 번째 목소리가 다른 사람들은 이렇게 도톤이에요. 근데 그분은 목소리가 솔톤이에요. 우리 여기서 항상 배우잖아요. 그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젊어 보이죠. 굉장히 명랑해 보이잖아요. 어, 그분 목소리가 진짜 솔톤인 거예요. 그리고 그큰 언니 같으신분들은 이렇게 앉아있어요. 이렇게. 근데 그분은 딱! 이게 곧게 딱! 펴졌잖아요. 딱! 펴졌더라고요. 근데 늘 원장님이 저희들한테 가르치실 때 그거 있잖아요. 기억나세요? 내더 <laughs> 크다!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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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해볼까요? 시작! 내더 <laughs> 크다! <laughs> <laughs> 이렇게 하면 어떻게 돼요? 가슴이 딱 펴지면서 어깨가 처지, 펴지면서 척추가 바로 서요. 예, 바로 서요. 예. 그세 가지를 그분이 다 거기서 실천하고 계시더라고요. 아, 그래서 진짜 놀랐어요. 저도 여기서 항상 웃음을 배우면서 입꼬리 열리는 거 기억은 하는데 평소에 어, 내가 신경 쓰지 않으면 이게 자꾸 처지죠 예. 목소리도 솔톤으로 해야 된다는 걸 알면서 평소에 이제 잘안 돼요. 네. 그리고 이렇게 피는 것도 네. 잘안 돼요. 근데 그거는 진짜 몸에 그냥 배어 있더라고요. 음. 아, 꽃마을에서 배우고 가셨는지 어쩌는지 아, 아무튼 <laughs> 예 보이는 건 이렇게 세 가지였어요. 근데 보이지 않는 게 있겠죠. 그쵸 네. 그게 뭘까요? 생각해봤어요. 여기서 또 배운 거예요. 다 기억날 거예요. 배우는 자는 결코 늙지 않는다. 않는다. 맞아요. 그분도 친구지간인데 그렇게 막내 동생처럼 그렇게 반짝반짝 빛나게, 이쁘게, 그렇게 나이를 먹는 거 보니까 집에서 그냥 푹 퍼서서 사는 사람은 아닌 것 같더라고요. 뭔가, 뭐, 문학센터를 다니든, 뭐, 노인, 노인대학 가는 그 나이에 어쨌든 뭐 주민센터든 뭐든 배우시는 분 같더라고요. 예, 그래서 아 저도 <laughs> 꿈을 이루기 위해서 꿈마을에 왔고 아는 것이 힘이 아니라 하는 것이 힘인 줄 날마다 배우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배운 여러 가지 그 지식들 또 원장님을 통해서 배운 아는 것 여러 가지들. 봉사하면서 열심히 나누면서 베풀면서 이렇게 반짝반짝 빛나는 멋있는 인생을 살고 싶습니다. 예, 이것으로 제 <laughs> 이야기 마치고요. 여기 계신 여러분들과 저 이렇게 꽃말 같은 배를 탔으니까 다 멋지게 성공하는 저와 여러분.